밑에 물 깔고 찢어놔봐 맛있어.
어, 더덕 냄새 참 좋다.
와, 지금은 사람들 많다.
언니 꼬마 여기 만 원인데
사람들 많네.
다 만 원. 오늘 아침에 타갖고.
와,
언니, 더덕 사. 맛있어.
더덕 진짜.
까갖고 비빔국수에 먹고 비빔밥 해 먹으면 되지.
음, 음,
아주 좋잖아.
또 오셨군요.
예, 예.
이만 원 다 드릴까?
심심하니까.
심심하니까?
예, 뭐 할 일이 없잖아. 음.
돼지찌 시키면 되지.
아, 이, 이, 이거는 저거 많은 거나, 저거.
네, 전병.
전병 많은 거. 어.
아니 그냥
아.
초장 요거 마트 조그만 거 있잖아.
저기.
아줌마는 전병 담당.
네.
음.
저거지 참야. 저기 저 김삿갓.
예, 야, 김삿갓. 영월김삿갓.
응, 맞아.
나는 사진 담당.
아,
아줌마는 전병 담당. 아줌마는 부치기 담당.
부치기 담당입니다.
<laughs>
들어오세요. 그 영월 김삿갓 맞아.
예, 영월김삿갓. 예. 와, 이제 톳나물 식당, 장터국밥, 한우 사골탕. 아, 야, 아주 어떻게 저리 얇게 굽까? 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네.
어.
요거는 만 칠천 원이야. 요거는 만 오천 원. 사장님 보고 만 삼천 원짜리 만 이천 원 갖고 가요.
자, 매울땅이.
구워도 되고 쪄도 되고. 이게 만 원짜리야. 이게 만 원짜리 차라리 이천 원 더, 더 되고 그거 갖고 나기 나, 낫지.
와,
이거는 다 바다 물에 담궈놨다.
좀 사람이, 어, 어, 사람이 좀 밀린다.
그거는 만 이천 원짜리야.
아,
어, 만 오천 원 갖고 가, 그럼 그걸로.
어, 음,
한참 크죠? 이게 나, 이게 나을 거예요.
와,
살이
만 원짜리, 요거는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는 상품이야, 상품.
이거는 밑에 물 깔고 조림해놔도 맛있어요.
참 진짜 대단하네, 대단해. 대단들 합니다. 양봉농가 등록 중. 와, 좀 사람이 이 시간 되니까 약간 몰려든다. 사람이 약간 사람이 좀 몰려듭니다. 아주 아주 사람이 많이 몰려드네요. 그죠? 자, 연 뭐 옷가게, 뭔 가게, 뭔 가게 나물 파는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물, 와, 여기 나물 파는데
이거는 얼마예요?
요거는 만 원. 야, 저거는 얼마? 저거는 얼마? 와, 아, 이렇게 나물이 막 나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옷만 보면 옷 사고 싶어서 죽겠어. 아이고, 색깔 좀 마, 옷 색깔. 와, 더덕풍령. 음. 아, 저는 음악 또 틀어놨네. 아, 오가피순을 이렇게 먹네. 자, 딱죽이. 아, 이게, 이게 딱죽이구나, 이게. 딱죽이 잔대싸. 음, 딱죽이 취나물. 아, 엄나무순 개드르. 혈압, 당뇨, 면역력. 아, 참 좋은 거군. 혈압, 당뇨, 면역력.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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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울땅 봐요, 저. 매울땅 봐요. 매울땅 보이죠? 뭘 저리 떠드느라고 매울땅이 지금 난리래요. 어. 자, 이 정선장에, 어, 아유, 이게 올해 버스로 왔는가 보다. 아, 매간에 다 쓰고 아주 다 얼굴에 다, 아, 야. 이육카에 아까 왔던데? 어, 와, 못 봤나? 어, 됐어. 응, 응.
들어.
어.
요건 참들어.
야.
아, 열차에서 왔나? 뭔 사람들이 이리 많이 오노? 어, 뭐 전쟁 일어났나? 어? 와. 아. 자, 저작거리 이렇게 왔습니다. 야, 이 저작거리라는 건 뭐,
이따 저기 가서 한번 볼까요?
어. 야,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몰려드네. 도매산. 음. 음.
예, 부담 없이 시식하고 가세요.
저작거리 기업이요, 기업. 음. 완전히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생겼다. 와, 이렇게 가족도 와서 있으니까 아주 고맙네요. 야, 저작거리 기업입니다. 완전히 기업. 음. 칠 분, 팔 분, 구 분, 십 분.
예, 먹고 가세요. 만 원이야, 다섯 장에.
좀 싸다. 싸.
두 장에 오천 원, 다섯 장에 만 원.
아, 어디서 이래 예쁜 처자들이 이렇게 몰려왔어. 나 그럼 장구경 다니는 건 왜 여자들만 이래 올까? 남자들은 없고. 아이고, 많죠, 사람. 그죠? 사람 꽤 많죠? 이렇게. 아, 매간에 다 쓰고. 아, 예. 왔다, 왔다, 왔다. 어. 와, 참. 오늘 또 실방도 말랑토야님, 송할머니도 왔고, 말랑토야님도 왔고, 와, 오예, 완전히 고향생각님. 아, 연변소 오면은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다야. 그죠? 어, 내가 오늘 점심을 순댓국을 먹는데, 내 혼자 한참 떠들었어. 이게 뭐 어떻고 뭐 어떻고 떠들다 보니까 우리는 한국말 몰라요? 이러잖아요. 아, 내가 당했네, 오늘. 아이고, 한국말 모른대. 음, 자, 쇼츠 영상으로 이제, 아, 많네, 많네, 사람들. 어. 자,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정선장을 위해서, 어, 정선 천년 청년물 가는 길, 청아람 청년물 가는 길, 젊음의 열정이 가득한, 어, 아, 아, 아줌마네도 어디, 어디에서 오셨어요?
인천에서 왔어요.
버스로 왔어, 열차로 왔어?
버스로.
버스로. 아, 단, 뭐, 멀어서 버스로 오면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열차로 못 와요. 너무 멀어. 그렇죠. 그 정도.
아, 인천서 버스 몇 대 왔어?
한대 왔어요, 우리는.
아, 한 대 왔어요? 아, 인천서 오셨구만. 야, 나 거기서, 아, 막 주소 막아가지고 왔어요?
인천, 부평 막. 예. 열, 사십 명.
사십 명. 와, 정선장애를 인천, 예, 예.
근데 옛날에는 여기가 되게 컸는데 많이 저기 됐네. 없어, 사람이 없어.
찍어줬어요. 사람이 없어요. 아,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래.
근데 휴일이 껴서
예, 예, 휴리 어제까지 다 왔다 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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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랑 주려고 산삼 샀어.
신랑 줄랑 산삼.
산삼. 그랬더니 아저씨가 한 뿌리 더 줬어.
아, 어, 산, 아, 산삼 샀구만요.
<laughs> 내가, 내가 먹는다 했더니.
아, 아, 괜찮아요.
그게 길렀어도 괜찮아요.
최고로 좋아요, 아주. 어.
아니 그냥 껍질째 먹는 거야.
야,
나 또 테레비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아니, 안 나와요.
그런 거 찍지 마.
야, 이건 더덕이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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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더 그냥 껍질째 먹는 거. 껍질째 먹는 거.
텔레비는 안 나와요. 휴대폰에 나오죠. 예. 아, 뭐. 야, 인천 부평에 뭐 이렇게 한 데서 왔구나. 아, 열당은 어디로 도망갔어?
왜 여기 앉아 있는 거야? 아니 혼자 여기 왜 앉아 있는 거야? 이 언니들도 서 계신데.
매워라. 요 찍고 내려가자고. 어? 뭐이가?
안 와.
어디? 그 요게 어, 어. 아, 민 언제 여기서 족보 따질 수가 있고 시가 여유가 많다. 안녕하세요. 아, 족보 따지위.
어, 여기는 십만 구독자예요.
음.
십만이 넘었어요.
아이, 그, 저, 나무 두 그루? 나무 두 그루?
평택 임씨.
어.
나무 두 그루?
응. 평택 임씨.
수풀림.
아, 스프링.
<laughs> 아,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나하고 돌림이 똑같아요.
똑같고. 여긴 조카뻘이 되네.
예.
아, 아.
아, 여러분.
야는 근데 쌍놈에 가까운데 아줌마는 양반 같고, 야는 쌍놈에 가까워. 아줌마는 양반인데. <laughs> 아예? 양, 임신 다 양반이야? 임경업 후손이요?
네.
아, 임경업 장군 후손이다. 아,
술을 많이 먹는데.
음, 음.
아, 술 많이 먹죠, 그죠? 음.